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오늘 MBN 뉴스파이터에서 특별한 이야기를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트로트 가수 마리아와 그녀의 팬들이 만들어낸 깊은 감동과 열정의 순간들입니다. 최근 한일 톱텐쇼 녹화 현장에서 마리아의 열렬한 팬들이 보여준 응원과 사랑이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이 장면은 여느 K-팝 팬덤 못지않은 뜨거운 결속력과 강력한 팬덤 문화를 형성하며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는데요. 마리아에게 팬들은 단지 응원하는 관객이 아닌 삶의 힘이자 음악을 함께 나누는 특별한 존재입니다. 오늘은 이 이야기를 통해 마리아와 그녀의 팬들이 함께 만들어낸 소중한 순간을 함께 들여다보겠습니다. 뜨거운 여름날이었습니다. 서울은 뜨겁게 달아오른 날씨 속에 있었지만 그 열기보다 더 뜨거운 무언가가 있었습니다. 바로 마리아를 만나기 위해 전국 각지에서 모여든 팬들의 열정이었습니다. 부산, 인천, 대전, 심지어는 제주도에서부터도 많은 팬들이 마리아의 무대를 직접 보기 위해 새벽부터 서울로 달려왔습니다. 특히 부산에서 온 한 팬은 이건 단순한 여행이 아니에요. 마치 성지순례와도 같은 여정이에요. 라며 감동을 전했는데요. 이 팬에게 마리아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삶의 빛을 더하고 일상에 활력을 불어넣어주는 특별한 존재였습니다. 그녀의 무대를 가까이서 볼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 그 순간은 그야말로 인생에서 잊지 못할 특별한 추억이었습니다. 녹화 현장에 도착하기까지 팬들의 여정은 결코 쉬운 길이 아니었습니다. 인천에서 온 또 다른 팬은 새벽에 준비를 마치고 지하철을 타고 스튜디오로 향하면서 설렘을 주체할 수 없었어요. 마리아의 노래는 제 삶에 큰 위로와 기쁨을 줘요 라며 벅찬 마음을 이야기했습니다. 그녀의 눈빛에는 마리아를 향한 진심이 가득했고 그 속에서 마리아가 팬들에게 얼마나 큰 존재인지 느껴졌습니다. 마리아의 음악이 그녀에게 주는 위로와 응원, 그리고 무대를 앞둔 설렘은 단순한 팬심을 넘어선 진심 어린 감동으로 다가왔습니다. 녹화가 시작되기 전 스튜디오 앞은 이미 수많은 팬들로 붐비기 시작했습니다. 서로의 얼굴은 처음 보지만 마리아라는 연결고리 하나로 서로의 친구가 된 팬들은 수줍게 인사를 나누고 마리아에 대한 애정을 나눴습니다. 그중 한 팬은 마리아의 공연을 위해 휴대폰 배경화면을 그녀의 사진으로 설정해두고 카카오톡 프로필 사진에도 마리아의 사진을 사용하고 있었다며 웃어 보였습니다. 마리아의 노래는 단순히 듣고 즐기는 것을 넘어선 그 이상의 의미가 있어요. 마치 내 삶의 배경음악처럼요. 라며 마리아의 음악이 그녀의 일상에서 차지하는 특별한 의미를 전했습니다. 드디어 마리아가 무대에 올랐습니다. 스튜디오 안은 마치 전기 스파크가 튀는 듯한 긴장감과 흥분으로 가득 차 있었고 팬들의 환호성은 스튜디오 천장을 뚫을 듯 울려 퍼졌습니다.
첫 곡이 시작되자 모든 관객은 마리아의 목소리에 매료되었습니다. 마리아는 무대 위에서 진심을 다해 노래하며 팬들에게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그저 아름다움을 넘어서 팬들의 마음을 어루만지는 따스함과 깊이를 담고 있었습니다. 팬들 사이에서는 서로의 존재를 확인하며 마치 하나 된 듯한 감동의 순간을 나누었고, 이 순간을 통해 마리아와 팬들 사이의 끈끈한 유대감이 더욱 깊어졌습니다. 한일 톱텐쇼 녹화 현장에서 보여준 마리아 팬덤의 열정과 결속력은 단순한 팬 문화의 범주를 넘어서 음악이 사람들에게 주는 힘과 감동을 생생하게 보여주는 순간이었습니다. 무대가 끝나자 팬들은 서로의 감동을 나누며 환호했고, 그들은 마리아가 전달한 감정과 진심을 나누며 더욱 큰 응원과 사랑을 보내기 시작했습니다. 마리아는 무대에서 팬들에게 팬들의 사랑이 없다면 지금의 저는 존재하지 않을 거예요. 여러분이 보내주는 따뜻한 응원이 제가 이 자리에 설 수 있는 가장 큰 이유입니다. 라며 진심 어린 감사를 전했고, 팬들은 그녀의 진심에 화답하며 큰 환호와 박수를 보냈습니다. 마리아의 팬덤은 오프라인뿐만 아니라 온라인에서도 활발히 활동 중입니다. 마리아의 신곡이 발표되면 팬들은 SNS를 통해 빠르게 소식을 전하고 공연 일정이 공개되면 일정을 공유하며 서로 응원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이들은 단순히 마리아의 음악을 소비하는 것이 아니라 그녀의 음악이 자신들에게 주는 의미를 나누고 서로의 일상을 응원하며 마리아와의 소통을 깊이 있게 이어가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한일 톱텐쇼 녹화에서 보여준 팬들의 열정은 K-팝 팬덤 사이에서도 주목받을 정도로 강렬한 결속력을 자랑했습니다. 마리아의 무대가 끝난 후에도 팬들은 서로의 감정을 나누며 그녀의 음악과 무대가 자신들에게 얼마나 큰 위로와 힘이 되는지를 이야기했습니다. 마리아는 팬들의 사랑과 응원이 자신의 음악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원동력임을 항상 강조해왔습니다. 그녀는 공연뿐만 아니라 SNS에서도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하게 여기며 팬들에게 따뜻한 메시지를 전하고 그들의 응원에 감사를 표하고 있습니다. 마리아는 여러분의 사랑이 없었다면 저는 이 자리에서 노래할 수 없었을 거예요. 항상 감사하는 마음으로 더 좋은 음악과 무대를 보여드리고 싶어요. 라고 진심을 전했는데 이 말은 팬들에게도 깊은 감동을 주었습니다. 마리아는 어린 시절 겪었던 심리적 어려움과 부모님의 이혼, 그리고 불면증과 우울증을 솔직히 고백하며 그녀가 음악으로 상처를 치유한 이야기를 팬들과 나누었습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팬들에게 더 큰 공감을 주었고 팬들은 마리아의 진솔함에 더욱 감동했습니다. 팬들은 마리아가 겪었던 고통을 이해하며 그녀가 무대에서 보여주는 모습이 그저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이야기를 진심으로 전달하는 것임을 깨달았습니다.
이날 한일 톱텐쇼 녹화 현장에서 마리아와 팬들이 함께 만들어낸 이 특별한 순간은 단순한 가수와 팬의 관계를 넘어선 진정한 연결을 보여주었습니다. 마리아와 팬들은 앞으로도 함께 성장해 나가며 서로의 삶에 빛을 더해줄 것입니다. 앞으로도 MBN 뉴스 파이터에서는 마리아와 그녀의 팬들이 만들어갈 또 다른 감동적인 이야기를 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오늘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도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